자, 전에 이어서 10번째 마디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음이 어떻게 되면은 여기까지죠. 일단 개방현으로 치시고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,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, 이번 떼시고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짚어줍니다. 그 다음에 11번째 마디 여기까지죠. 2번 손가락으로 6번 줄을 짚어줍니다. 그 다음에 내려오시고 1번 손가락으로 5번 줄을 집어주고 그 다음에 개방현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을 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12번 12번째 마디 여기까지입니다. 전에 이어서 3번 손가락으로 집어준 상태에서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 집어줍니다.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을 집어주시고, 자, 맨 처음 다시 말씀드리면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 짚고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짚고 떼시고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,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짚고 이렇게 갑니다. 13번째 마디 쉽죠? 1번 손가락, 3번 손가락 이렇게 집어주시고, 그 다음에 14번째 마디 이것도 쉽습니다. 세 번째 손가락 2번 줄 짚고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 짚고, 다시 그 다음에 15번째 마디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, 3번 손가락으로 6번 줄 짚고, 끝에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짚어줍니다. 그 다음에 16번째 마디, 15번째 마디 이어서 집어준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짚어줍니다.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을 짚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 짚고 이렇게 가죠. 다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 17번째 마디 1번으로 5번 줄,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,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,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. 다시 보시면 이렇게 짚고 이렇게 가죠. 그 다음에 18번째 마디, 다시 3번 손가락으로 5번 줄 짚어주시고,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1번 줄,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, 이렇게 갑니다. 새끼로 갑니다. 4번 손가락으로, 그 다음에 19번째 마디 그 상태로 여기까지죠. 여기서 앞으로 당겨서 1번 손가락, 4번 손가락 이렇게 짚습니다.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마무리 짓고, 20번째 마디부터 26번째 마디는 앞에 두 번째 마디 끝부분에서 7번째 마디하고 10번째 마디하고 같아서 생략하겠습니다. 바로 27번째 마디 하겠습니다. 2번 손가락으로 보시면 2번 손가락 그대로 내려오고 5번, 6번 줄에서 5번 줄로 내려옵니다. 이거는 1번 손가락으로 5번 줄 짚고 2번 손가락으로 6번 줄 짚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1번 손가락이 3번, 3번, 3번 줄 오고 다시 처음부터 1번이 바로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바로 28번째 마디 여기까지죠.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 잡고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 짚습니다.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짚습니다. 자, 마지막 마디 2번 손가락으로 짚고 보시면 2번 손가락으로 6번 줄 짚죠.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으로 5번 줄 짚습니다. 이 상태에 누르진 상태에서 끝부분은 화살표 방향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차례대로 일단 눌러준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그 다음에 6번 이걸 빠르게 연결합니다. 이렇게 치는 게 기본이고요. 이게 힘드시면은 strum으로 하셔도 됩니다. 할 때는 이렇게 하실 때는 약지로 뮤트 시켜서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